동시대의 현명하고 위대한 인물들과 함께 살고 일상생활에 유익한 사회적 인프라를 누리고 있다는 것은 정말로 신께 감사할 일이다. 나는 이 시대 최고의 현자이자 사상가로서 정신적으로 힘든 사람들의 문제 해결과 종교 간 화합에 이바지하고 있는 법륜스님과 동시대에 살고 있음이 얼마나 은혜로운 일인지 잘 알고 있다. 부디 법륜스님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어 삶의 소중하고 실용적인 지혜를 수많은 사람들에게 심어주시기를 기도한다. 나는 또 오륜교회 김은호 목사님과 동시대에 살고 있음에 깊이 감사하고 있다. 김 목사님은 정말로 온유하고 겸손하고 점잖고 신의 메시지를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는 훌륭한 분이다. 유튜브를 통해 위 두 분의 보물 같은 말씀을 언제든지 접할 수 있으니 그 얼마나 축복인지 모른다. 대통령 중에서는 반만년 역사상 전후무후한 서민 대통령으로서 우리나라의 민주화와 복지에 크게 이바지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을 존경하고 있다. 의사들 중에선 김정일 정신과 의사를 꼽고 싶다. 그는 정신병을 직접 체험해 본 분으로서 환자와 동등한 혹은 아래 입장에서 겸손하게 성심성의껏 신묘한 치료를 해주시는 명의이며 뛰어나고 성실하고 위대하고 양심적인 의사분이다. 인프라 중에서는 종교방송을 꼽고 싶다. 기독교 방송인 극동방송을 비롯해 불교방송 등 각종 종교방송은 이전 세대나 인류가 누릴 수 없었던 쉽고 편리한 종교생활을 가능케 해주었다. 또 스마트폰을 빼놓을 수 없다. 이제 우리는 스마트폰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고 스마트폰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는 세상에 살고 있다. 모든 산업의 수요는 스마트폰으로 옮겨갔고 스마트폰은 그 모든 수요를 만족시켜주고 있다. 이제는 쇼핑도 은행 업무도 뉴스와 드라마나 유튜브 등 미디어 시청도 개인 단체 간 소통과 거래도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 및 공유도 모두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해결하고 있다. 이 모두를 가능케 해준 소중한 자유민주주의에 기여한 사람들은 매우 고마운 분들이다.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 평범한 서민들도 쉽고 편리하고 재미있게 위대한 현자들과 교류하고 첨단 기술 문명의 혜택을 누리고 있음은 정말 시대의 축복이다. 앞으로의 세상은 더 편리하고 첨단화되겠지만 옛날의 왕도 꿈꾸지 못했던 일상의 혜택에 늘 감사하고 고마워해야겠다.